로즈향 향수에 기대하는 모든 것에 부응하는 향수인 거. 아무 걱정 없이 들판에서 막 뛰어놀고 있던 때로 돌아가는 듯한 고귀한 느낌으로 도미니크 로피옹이 도미니크 로피옹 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MIJI입니다. 오늘은요, 논픽션에서 새롭게 출시된 신상 플라워 컬렉션 향수 네 가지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가 논픽션의 모든 향들을 다 맡아봤고 좋아하긴 하지만 저는 이번에 출시된 이 플라워 컬렉션이 역대급으로 제일 좋았어요. 제가 얼마 전에 외국에 출장을 <laughs> 다녀왔는데 그 출장 가기 전에 이 향수들이 출시됐었다면은 아, 내가 이거 가져가가지고 그때 만난 외국인들한테 이거 한국에서 유명한 향수인데 진짜 좋다? 한번 맡아봐 이러면서 권해줬겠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이번 신제품들 폼이 정말 좋습니다. <laughs> 근데 그도 그럴게요. 이번 컬렉션은 정말 전설적인 마스터 퍼퓨머 모리스 루셀과 도미니크 로피옹이 조향한 향수거든요. 저희 시청자분들처럼 향덕분들이시라면은 모리스 루셀과 도미니크 로피옹이 말이 필요 없는 향수업계의 거장이라는 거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모리스 루셀은 새로운 클래식을 창조하는 혁신적인 조향사입니다. 그는 특히 관능적이고 매혹적인 향을 만드는 데 특화돼 있어요. 그래서 그가 만든 향을 맡으면은 단순히 어, 좋은 냄새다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풍부한 감정과 서사가 그려지죠. 도미니크 로피옹은 완벽주의자라고 알려져 있을 정도로 향수를 아주 정교하고 균형 있게 조향하는 마스터 퍼퓨머입니다. 향료에 대한 완벽한 이해와 기술을 기반으로 드라마틱하고 아름다운 향수를 만드는 데 특화된 조향사고요. 이 두 조향사는 과거에도 논픽션과 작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모리스 루셀은 더 베이지와 더 그레이를, 그리고 도미니크 로피옹은 오도라마 시티를 만들었는데요. 이번에도 논픽션을 위해서 네 가지의 아이코닉한 꽃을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독창적인 터치를 더해서 정말 멋진 향수들을 탄생시켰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각 향들을 리뷰해드릴게요. 먼저 모리스 루셀이 조향한 더 로즈와 영 메모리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더 로즈. 이번 논픽션 신상이 다 좋지만 저는 그중에서도 이 더 로즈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이름이 너무 심플해서 아, 왜 이렇게 이름을 단순하게 지었지 싶었거든요. 근데 뿌려보니까 아, 이 이름은 자신감이구나. 향이 이렇게 좋으니까 이름으로 관심을 끌지 않아도 된다는 자신감이 있어서 더 로즈라는 간결한 이름을 붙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정도로 이 향은요, 그냥 좋아요. <laughs> 너무 향기로워요. 우리가 로즈향 향수에 기대하는 모든 것에 부응하는 향수인 것 같습니다. 장미 생화 같은 생생함도 있고요. 장미 비누처럼 깨끗함도 있고 흙 묻은 장미 같은 자연적이면서도 중성적인 느낌도 있고요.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는 fruity함까지 다 갖춘 향입니다. 그리고 수색도 너무 이쁘죠. 이 향수는요, 장미가 피어나는 순간의 감정과 감각을 담은 향이에요. 그래서 딱 뿌리자마자 갓 피어난 장미의 풋풋함을 연상시키는 붉은 꽃잎의 향이 제라늄의 터치와 함께 유니크하게 피어나고요. 시간이 흐르면서 더 로즈의 핵심인 깊은 장미향이 납니다. 너무 과장되거나 인위적이지 않은 자연스러운 꽃향기가 담겨 있어요.
여린 꽃잎을 만지는 듯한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촉감이 연상되는 경험을 하게 하죠. 그리고 잔향에서의 sandalwood 머스크향 덕분에 향이 더 차분하고 깊이 있어요. 초반에는 플로럴 향이 지배적이지만 잔향으로 갈수록 우디향의 존재감이 크기 때문에 이 향의 전반적인 구조감이 굉장히 생동적이라고 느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본질적인 아름다움과 신비로운 감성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 향이고요. 너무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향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쓰기 좋고 남녀 불문하고 잘 어울릴 중성적인 향입니다. 다음은 영 메모리. 이 향수는 정말 이름 그대로 영 메모리 그 자체의 향입니다. 어릴 때 맨발로 풀밭 막 뛰어다니고 이름 모를 들꽃들 가지고 장난치느라 손에 막 짓이겨진 풀잎이랑 꽃잎들이 잔뜩 베어버린 그때 그 향을 고스란히 포착한 향입니다. 처음에는 바질의 톡 쏘는 듯한 신선함과 주니퍼베리의 쌉쌀하면서도 청량한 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요. 오감이 다 깨어나는 듯한 상쾌한 오프닝이고요. 곧이어서 이름 모를 야생화들이 가득 피어있는 들판에 털썩 누운 듯한 내추럴한 그린 플로럴 향이 가득해집니다. 거기에 민트향까지 더해져서 싱그러움이 더 업그레이드 되고요. 잔향에서까지 숲향, 우디향이 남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자연적인 초록빛을 발산하는 향기입니다. 진짜 어릴 때 아무 걱정 없이 들판에서 막 뛰어놀고 있던 때로 돌아가는 듯한 경험을 하게 해주고요. 오늘 소개하는 향수들 중에서 가장 에너제틱한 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향은 밝고 긍정적이면서 호기심이나 장난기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이 뿌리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평소에 활동적이고 편한 옷을 즐겨 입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도미니크 로피옹이 조향한 아이리스 콘크리트 브와 드 일랑 소개해드릴게요. 아이리스 콘크리트. 이 향은 맡자마자 도미니크 로피옹이 도미니크 로피옹 했다 <laughs> 라는 감탄을 하게 하는 향이었어요. 이 향은 아이리스가 메인이 되는 플로럴 우디 향인데요. 도미니크 로피옹은요, 꽃이 품고 있는 섬세한 측면과 복합성을 굉장히 잘 다루는 조향사예요. 아이리스라는 향조는 단순한 꽃향기가 아니라 그 꽃의 뿌리를 연상시키는 약간의 흙내음도 있고 채소 같은 은은한 달콤함도 있으면서 파우더리한 질감도 느껴지는 향인데요. 이 아이리스 콘크리트가 그 아이리스의 복합적인 향을 너무 섬세하게 잘 표현했어요. 처음에는 ambrette seed와 spearmint 향이 나고 곧이어서 부드럽고 파우더리한 아이리스 향이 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좀 earthy하면서도 정말 섬세한 파우더리 향이에요. 포슬포슬하게 피부에 안착이 되면서도 그 갈바넘의 씁쓸함이 슬며시 고개를 드는 느낌이라서 중성적이면서도 시크합니다. 마치 콘크리트 사이를 비집고 피어난 한 송이의 고고한 아이리스처럼 서늘함과 따뜻함이 공존하고요. 대담하지만 정교합니다. 그래서 이 향을 맡았을 때 연상되는 사람은 정말 창백하리만큼 깨끗한 피부와 살짝 헝클어진 듯하지만 절묘하게 스타일링된 시크한 느낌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패션은 미니멀하고 힘을 뺀 듯하지만 되게 멋스러운 그런 사람이 연상되는 향입니다.
브와 드 일랑. 저는 이 향을 딱 맡자마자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본 미드인 화이트 로투스의 풍경이 떠올랐어요. 그 미드가 아주 호화로운 휴양지의 고급 호텔에서 벌어지는 블랙 코미디거든요. 그래서 울창한 열대 식물들이랑 이국적이고 아름다운 비주얼들이 가득해요. 근데 이 브와 드 일랑에서도 딱 그런 열대 휴양지에 온 듯한 따사로움과 매우 풍성하고 호화로운 일랑일랑이랑 튜베로즈 향이 다 느껴집니다. 마치 일랑일랑이랑 튜베로즈로 화려하게 장식된 비밀스러운 정원을 걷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처음에 뿌렸을 때는 top note의 petitgrain과 만다린 덕분에 약간 상큼하면서도 신선한 정원의 느낌이 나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일랑일랑과 튜베로즈 꽃향기가 풍성하고 크리미하게 퍼집니다. 그리고 잔향에서의 sandalwood와 blonde wood 덕분에 이 향이 더욱더 고귀한 느낌으로 완성되죠. 오늘 소개하는 향수들 중에서 가장 관능미가 있는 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자극적인 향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성별에 관계없이 은근한 실루엣을 드러내고 싶을 때 뿌리고 싶은 향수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논픽션의 새로운 flower eau de parfum 플라워 컬렉션 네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논픽션 향수들이 다 그러하듯이 이 향수들도 남녀 구분 없이 쓸 수 있는 중성적인 향들이고요. 전부 다 향이 너무 강하거나 너무 가볍거나 그러지 않아서 사계절 내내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굳이 계절을 나눠보자면은 영 메모리는 청량한 향이라서 여름에 특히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브와 드 일랑은 따뜻한 느낌이라서 쌀쌀한 계절에 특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속력은 제 몸에서는 대체로 한 네다섯 시간 정도 지속됐는데 브와 드 일랑은 좀 더 오래 지속되더라고요. 이 새로운 floral eau de perfume들은 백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 그리고 십 밀리리터 사 종 세트인 quartet이 있고요. 오직 카카오 선물하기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선물하기 좋은 패키지에 십 밀리리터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논픽션에서 신제품 런칭 기념으로 온라인이랑 오프라인 스토어에서 플라워 컬렉션 퍼퓸을 구입하면은요, 플로럴 향수를 담아낸 노트를 증정하는 이벤트가 있다고 하니까요. 시향 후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오늘 소개한 논픽션 신상 향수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네 가지 향수 중에서 가장 궁금한 향수 이름과 기대되는 포인트를 댓글로 작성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오십 밀리리터 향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기회가 된다면 꼭 이 향수들 직접 시향과 착향을 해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